애들 온다 온다 온다. 가자 가자. 와!
네가 있어 좋다, 사랑해서 좋다.
형님 바루스 W 어떻게 쓰는 건지 좀 알려달라고? 내가 알려줄게. 게임을 하면서 봐야지 알아. 오, 롱 소드 2포 찰싹. 오, 앞무빙 좋았어요.
이를 깨어냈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뭐야 이 친구. 아, 이거를 Q를 찍어야 되겠다. 2렙 되고 W 찍어야 되는데.
퍼스트 블러드.
나대지 마시오.
아직 안 끝났어. 목표만
왜 두드로 맞으려고 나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라인이 좀 이거 받고 가고 싶은데. 아유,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 건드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나버렸어. 방금 W 타이밍 봤죠?
걱정을 하는 짓이지.
W 타이밍 봤어요? 완벽했죠? 이게 딱 완벽한 타이밍. 개피일 때 쓰는 거.
적은
평타 치면 칠수록 패시브가 쌓이잖아요. 그쵸? 옆에 무슨 베인처럼 이렇게 스택이 쌓이잖아. 3타가 터트릴 수 있단 말이야. 3타가 최고치야. 그러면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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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 그 다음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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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Q. 이게 국룰.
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 방금 W 봤죠?
구원받을 길은 없어.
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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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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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Q. 그러니까 피가 개피일수록 데미지가 더 세진다. 엥! 시력 안 좋아도 돼요.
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.
나 꼭 세대 안 때리고 저렇게 2타만 때릴 수 있을 때 2타만 쳐도 되고. 어우, 이건 무빙 좋았다, 쟤.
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.
아, 그래도 피 좀 깎고 궁을 써야 되기 때문에 평타 평타 2 정도만 맞추고 그 다음 궁 써면 잡을 듯. 얘가 6렙 때 쇼부 한번 보거든요, 보통. 6렙 때만 안 당해주면 돼요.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아, 까비.
목표만 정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멘탈 좋다. 끝까지 하는 거 좋아요, 보기. 포기하지 마라. 포기하지 마라.
기필코 네놈들을 끝장낸다. 음?
오. 아, 아니야, 아니야. 타 풀지 마, 타 풀지 마.
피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.
더 괴롭혀야 돼, 이 친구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야 할 일은 할 뿐이야.
딱 뭔 느낌인지 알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WQ? 타워골드보다 맛없다. 한번 얘가 궁 킬각 노릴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! WQ 막타! 뻥! 리븐 아이디가 리븐 하자던데. 리븐 말고 딴 거 해야 될 듯, 이제. 실력 좀 부족해가지고, 친구야. 어, 뭐야?
전장의 지배자.
오, 깜짝이야.
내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.
아, 이거 인장 빨리 가야 되겠는데? 개꿀인데, 인장?
내 목적은
나그랑티 종탁이님이신가? 뭐야? 이걸 알아봐? 아, 뭐야, 리븐 bottom 같다. 아이씨, 끝까지 와야지. 멘탈 뭐야? 얜 가고, 얘도 가고, 얘도 가고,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도 가고.
Quadra kill.
아, 뭐야, 리븐 와? 기다렸다 가야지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전설의 추 더블 킬. 전설.
와.
가소로운 것들 날 건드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. 리브나 약간 미안하다. 리브나 미안행. 바비.
할 일이
오, 안 닿는데.
구원받을 게 없어.
오. 아하하! 바로 가야지, 바로 가야지, 얘들아. 이거 뭐 하는 거야? Bottom 두 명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내 WQ 한방에 그냥 애들 녹아내는 거 봤지? 미쳤다리 그냥.
난 시간이 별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한방 야미! 그래도 리븐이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, 진짜. 본받아야 돼, 저런 top.
운명을 피하는 건
럼블 또 궁 깔면서 지금 비에고 막 은신 쓰면서 애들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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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. 와우! 와우 와우 와우! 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미쳤다리. 빠바방 빠바방. 나 한 번 잡고 3억제기 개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잡고 3억제기 재밌다, 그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길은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저 신발도 팔고 딴 거 가야 되겠다.
피하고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스킬 샷 좀 아쉬웠어요, 제가.
해야 할 일은
뭐야, 이거. 오히려 주고 장루 먹어도 괜찮긴 해. 아, 근데 오히려 주고 장루 먹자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생각해보니까 3억잭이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
뻥!
처치했습니다.
찰싹, 찰뻥!
처치했습니다.
사크 형, 한번 피나는 거 한번 보자. 와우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딜량 보수. 이거는 뭐, 풀명에 받아야 되는 판이 아닌가, 여러분들 인정? 아! 1명에? 23kill 2death 3어시 했는데 1명에?